그리고 다음 주가 덮으기 때문에 오늘 인사이트 십오 권까지 전부 받아야 되고 인사이트는 십오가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다음 주에 십이, 인사이트 십이는 질문이 많이 없어서 선생님 발문 몇 개만 수정해주면 되니까 그거 내가 영상을 투척해주고 오늘 이따가 다음 시간 사 교시에는 인사이트 십삼 해서 판경계 계산하는 문제 조금 설명해 줄 거야. 자, 일 번에 니은은 암기하세요. 오존층 형성 시기는 오오 오르도비스기. 그러니까 아, 천재교과서에는 선캄브리아 시대 아래의 오존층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항상 어떤 형성의 시작점을 얘기할 것이냐 아니면 그것의 완성을 얘기할 것이냐에 대한 관점의 차이이기 때문에 적어도 교육과정 내에서 오존층의 형성을 낼 수 있는 근거는 육상식물의 출현이야. 육상식물 언제 출현했지? 육실, 육실, 실루리아기. 그치? 그러니까 그 전에는 오존층이 완성형 단계에 와야만 해. 따라서 니은은 오오 하고 외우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번은 S large B 맞지? 내 밴드 올려 틀렸어? 내 밴드 올렸잖아. 나의, 나의 깊은 뜻이 있었다고. S 한 다음에 large B 요게 막대. 어? 요거는 그냥 정상 나선 은하잖아. 그지 세훈아? 그래서 어, 오케이. 낚이지 마세요. 그 다음에 삼 번은 의외로 좀 틀렸더라고. 그 오늘 인사이트 십삼 권에 쌤이 주절주절 써놓은 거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고, 플룸 같은 경우는 핵의 물질이 절대로 올라올 수 없어요. 핵은 전부 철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요만큼만 있어도 한 손으로 못 들어. 너무너무 무거워. 그래서 니네들이 배우는 거 안에서는 웬만하면 다 맨틀 물질이 움직이는 거지, 그 경계에서 올라올 수는 있지만 경계에서 올라온다고 해서 핵의 물질이 올라오는 건 절대 아니야. 절대로 못 올라와. 그다음에 사 번 같은 게 이제 평가원에서 무조건 한 문제 나오는 탐구 문제야. 그래서 우리가 K 만들 때도 탐구 문항이 없으면 그거를 꼭 만들어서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보통 이렇게 사 번 자리.
아니면 다음 이 페이지의 구 번 자리, 그러니까 오른쪽 위 상단에 탐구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평가원에서 굉장히 탁월하게 잘 내는 게 요 실험 문제거든. 근데 뭔가 본 것 같은데 잘 읽지 않으면 어 약간 그것을 파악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근데 굉장히 논리적으로 잘 구성을 해. 그래서 이것도 좀 천천히 읽어봐야 되는데 일 미터라는 건 절대로 놓치면 안 돼. 그리고, 그리고 요 문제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사용하는 개념은 요거. 겉보기 밝기는 또는 그 지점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에너지의 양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 수능 논리지. 원래는 이제 여기에 위에 실제 광도가 같이 들어가 줘야지. 실제 찐으로 광도가 크면 나한테 쏟아져 들어오는 에너지 양도 많을 거지만 여기선 하나의 전구로 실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리의 제곱의 반비례만 기억하면 돼. 그리고 이게 움직일 때 움직이는 게 약간 헷갈려서 그래. 이 전구를 움직이잖아. 왜냐면 센서는 예민하거든. 실제로 실험할 때도 센서를 움직이지 말고 얘를 보통 움직이면서 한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움직일 때 그 세팅이 반대로 생각해야 되니까 조금 힘든 건데, 어, 예를 들면 지금 구랑 삼십육이 그 안에 표에 보면 에너지가 쏟아져 들어오는 비율이 하나 나와 있지. 그럼 에너지가 쏟아져 들어오는 비율이 일 대 사야. 그럼 여기다 바로 일 대 사를 집어넣어. 그러면 거리는 제곱에 반비례하니까 바로 이 대 일 나오지. 그러니까 총 일 미터라는 걸 놓치지 않았으면 오십 센티미터 나오고 이십오, 이십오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똑같은 논리로 그 다음 것도 푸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거리를 잡을 때 백 센티미터랑 칠십오 센티미터로 잡았어. 지금 요 칠십오 센티미터 지점에 전구가 있을 때 쏟아져 들어온 에너지 양을 니은이라고 했으니까 요 그냥 숫자가 작길래 난 이걸 선택을 한 거야. 그래서 마찬가지로 봐봐. 거리가, 거리가 사 대 삼이야. 그러면 에너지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니까 사 대 삼을 제곱시킨 다음에 바로 역수 뒤집어. 그거 자체가 에너지의 비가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거 잘해야 돼. 이 년 계속 수능에 나오고 있는 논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음, 그 오 번에 피큐 잘 봐라. Q는 해령이고 P는 변환단층에 찍어놨어. 어, 요거 그 인사이트에서 선생님 넣어놨는데 평가원에서도 요렇게 딱 점 찍어서 나온 적이 있었어. 음, 그래서 그 지점을 얘기할 거냐 아니면 그걸 그냥 뭉뚱그려서 동그라미로 얘기할 거냐가 또 문제 맥락에서 되게 큰 차이가 있거든. 그래서 변환단층을 의미한다는 거. 그다음에 넘어가서 칠 번에 디귿이잖아. 이거 어디서 배웠어? 이 그림 본 적 있어 없어? 분명히 봤지? 엄청 쉬워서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지. X축이 위도 나오고 가운데 적도, 그 다음에 극지방 극지방 해서 혼합층, 수혼약층 W자로 이렇게 그려놓은 그림 있잖아. 이제 여기 보면은 요 육십 도 이상으로 고위도로 넘어가면 여기가 전체 심해층으로 이렇게 색칠해놨어. 모든 교과서에. 그래서 육십 도 정도면 선생님이 얘기했지. 상당히 고위도라고. 그냥 극지방 앞바다로 봐도 된다고. 그린란드 앞에서 북대서양 심층수 만들어지는데 거기가 육십 도고 남극 중층수 만들어지는데도 육십 에스잖아. 그치? 그러니까 육십 도 정도 되면 그냥 극지방이라고 보면 돼. 그럼 여기는 심해층의 물이 표층까지 올라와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거지. 딱히 혼화층, 수혼약층, 심해층을 나눌 수 없어서 이렇게 해놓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극지방에서는 심해층이 위까지 되어 있으니까 심해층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깊이는 상당히 얕은 거지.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음, 십 번은 이제 화살표 안 줘도 할 수 있으면 좋겠어. 그린란드 지도 외워야 되고 그린란드 앞바다에서 북대서양 심층 만들어지는 거. 그 다음에 평가원에서 그림은 나왔지만 아직 물어보지 않은 거. 근데 교과서에 서술이 되어 있는 게 걔네들이 물이 어디까지 흘러가는지. 해서 남극 중층수와 남극 저층수는 남극 앞바다에서 만들어져서 적도 넘어서 북쪽으로 쭉 오는데 얘네 둘이 각자 이십, 삼십 엔까지 오는데 그렇게까지 구분할 건 없고 그냥 삼십 엔 정도까지 올라온다. 그러니까 그 밑에서 조만큼 올라왔다가 다시 밑으로 이렇게 꺾어지는 게 남극 저층수겠지. 그래서 화살표를 안 줘도 요 그림 이제 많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걔네들이 결국엔 천년을 머물면서 인도양 그리고 북태평양 쪽으로 가서 다시 용승해서 표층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컨베이어 벨트를 보여주는 그림이 이거지. 되겠어? 그 다음에 십일 번에 디귿을 의외로 많이 틀렸네. 이거 그래프 반드시 암기해야 돼. 왼쪽에 두 개. 암석의 용융 곡선에서 요 왼쪽에 이렇게 두 개 떨어지는 게 물이 포함된 거. 요게 이상한 거란 말이야. 원래는 깊이 들어가잖아. 그럼 압력이 커지잖아. 그러면 꽉 눌리니까 분자끼리 거리가 이렇게 가까워지면서 더욱 고체 상태로 존재하려고 해. 즉, 더욱 고체 상태로 존재하려고 한다는 건 잘 안 녹아져 있는 상황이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원래는 일반적으로 깊이 들어갈수록 용융점이 높아지는 게 맞아. 그런데 물이 포함된 상황이라면 물이 짜져 나온다니까? 그러면 칙 하고 물이 짜져 나오면 물 자체가 굉장히 좋은 용매고 물이 포함된다는 건 먼, 먼들 굉장히 녹기 쉬워지는 환경을 마련해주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게 되게 특이하게 밑으로 내려가면 원래는 용융점이 높아져야 잘 안 녹아야 되는데 오히려 물 포함으로 인해서 용융점이 낮아지는 상황. 그래서 물이 포함된 곡선이랑 만나면 물이 포함된 상태에서 mantle이 용융돼서 만들어지는 거고 또는 대륙지각이 용융돼서 만들어지는 거고 오른쪽 그래프랑 만나면 물 포함 필요 없지. 물이 포함되지 않은 mantle인데. 그지? 이 그래프 그냥 통째로 암기해야 돼. 평가원에서도 암석의 용융 곡선 뭔 암석인지 주지 않았어. 그리고 여기다가 두 개 더 줬잖아. 해양이랑 대륙.
지하 연도 곡선 두 개. 그럼 이따가 이제 인사이트 가서 설명 추가로 해줄게요. 그다음에 넘어가서 십이 번에 코더플 외워. 코더플, 코비, 더블유메, 플랑크. 코비, 더블유메, 플랑크. 평가원 분명 기출됐어. 평가원에서 한 번 기출될 때는 날짜 주고, 그러니까 누가 더 최신인지 주고, 누가 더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미세한 것을 잘 본다 이렇게 나왔지만 한 번 언급이 됐고 교과서에 있고 우주 배경 복사는 너무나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에 좀 그냥 코더플하고 외워놔도 괜찮을 것 같고, 그다음에 십삼 번의 니은은 거리를 반드시 통제해줘야 돼. 왜? B 필터랑 V 필터는 세팅 상황 자체가 우리가 관측하느냐. 그래서 거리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 걔가 아무리 B 필터의 빛이 많이 나오는 애라 한들 거리가 멀어지면 희석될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거리를 통제해준 상황이라면 그냥 단순히 표면 온도 높은 놈이 B 필터, 짧은 파장의 빛이 많이 나온다 하면 되는 거지. 거리를 통제해주지 않으면 오류가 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십오 번은 선생님이 손필기로 정리해놨어. 그러니까 요거를 다시 한번 저번 시간에도 언급했지만 내가 우왕좌왕하는 것 같다. 분명히 시간이 있으면 풀 수 있는데 삼십 분이라는 제한된 시간 안에 풀기에 뭔가 마음이 떨린다. 잘 안 풀리는 것 같다 하면 천천히 태양과 어떤 별, 태양과 어떤 별, 태양과 어떤 별을 비교해서 하나씩 빈칸을 채워나가는 연습을 계속 반복해야 돼. 이거는 안 나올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무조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맞춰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그게 계속 평상시에 습관이 되어 있어야 수능장에 갔을 때 빠르게 그게 스피디하게 나오거든. 기계적으로. 그래서 선생님이 손필기 일 번, 이 번, 삼 번 매겨놨으니까 틀린 사람들은 그 스텝 따라가면서 다시 한번 계속 반복해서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고, 이제 여기서 별을 찾을 때 선생님이 이렇게 찾은 거야. 디귿이 지금 표면 온도가 낮잖아. 근데 반지름이 너무나 크단 말이야. 그냥 거성 바로 찍었어. 되겠어? 그 다음에 니은을 보면은 어? 반지름이 되게 되게 작은데 얘는 백색왜성인가? 그럼 기역이 주계열인가? 그냥 이렇게 하고 들어가는 거야. 그럼 기역 같은 경우는 주계열이기 때문에 질량이 나와 있고 왼쪽에 질량 광도 관계에 대한 게 주계열에 대한 거기 때문에 기역은 왼쪽 그래프에서 광도를 읽어내는 거지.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반지름의 제곱과 표면 온도의 네 제곱으로 광도를 구해내는 거야. 그거는 계산을 해야 되지. 그래서 항상 람다 max는 지금 삼 년 연속 수능에 나오고 있지만 람다 max가 나오면 바로 표면 온도로 치환을 해버려. 지금 예를 들면 선생님 니은을 잡을 때 얘를 그냥 표면 온도를 일로 잡았어. 왜냐면 얘가 태양의 람다 max랑 똑같아서. 그런 다음에 디귿으로 넘어가면 얘가 파장이 두 배니까 표면 온도는 이분의 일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일 잡고 디귿을 이분의 일 잡고 그다음에 다시 한번 니은과, 니은이 기준 잡기 좋잖아. 니은과 기역을 비교했을 때 파장의 비율에 따라서 기역 같은 경우는 니은에 대비해서 네 배일 수밖에 없지, 표면 온도가. 그래서 일 대 사 이렇게 잡은 거야. 그래서 사, 일, 이분의 일 표면 온도 이렇게 잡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질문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 니은이 지금 백색왜성으로 밝혀졌는데 백색왜성의 람다 max가 태양이랑 똑같아. 실제로 이건 우리가 다 팩트 체크를 별을 다 찍어서 팩트 체크 한 다음에 한 건데 오빠 F G 카마 우리가 이제 백색왜성은 이쪽에 이렇게 몰려 있을 것 같잖아. 근데 실제로 여기까지 찍히고 이론적으로 추세를 그리면 막 K형까지도 넘어와. 그러니까 어 선생님 백색왜성인데 어떻게 람다 max가 태양이랑 똑같아요? 태양은 황색인데 황백색도 있어. 그러니까 너무 이상하게 기 여기지 말라고. 이 세상의 모든 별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지금 문제 세팅에 맞게 그렇게 해결해 나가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약간 조금 이제 인사이트를 얻을 게 뭐냐면 기역 말이야. 기역별. 선지 기역으로 가면 동그라미 기역의 최종 진화 단계에서 그럼 이제 광도 계급은 니은 즉 백색왜성과 같을까에 대해서 묻는데 기역의 별의 표면 온도를 추론해 보자면 태양에 대비해서 네 배 정도잖아. 그러면 이만 사천 켈빈 정도 된다 해보자. 태양이 육천 켈빈이니까. 그러면 선생님 분광형 할 때 O형이랑 M형의 표면 온도 이거 퐁당퐁당 건너 건너해서 이렇게 해서 꼭 외우라고 했잖아. 그럼 O형과 M형 표면 온도가 각각 얼마? 응, 삼만 삼천 이렇게 외우면 쉽다 그랬잖아. 공 하나 띄고 붙이고. 그러면은 이만 사천 정도면 우리가 배우는 별 중에 제일 큰 별 안에 들어간다니까? 얘도 백색왜성이 될 수 없지. 그렇게 내가 배운 거 안에서 해결을 해나가는 거야. 어, 이거 애매한 데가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평가원도 이런 논리로 냈었으니까. 애매한 거 같았는데 분명히 근거가 있었어. 되겠지? 음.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가 별 디귿을 말이야. 디귿의 광도를 구하면 이십오의 제곱이 나오거든? 그런 거 나왔을 때 등급의 차로 반드시 바꾸라고 한단 말이야, 수능에서. 그러면 어떤 광도의 배율이 나왔을 때 얘를 이 점 오의 지수 형태로 바꾸는 작업. 그게 자유자재로 잘 되어야 돼. 그래서 이십오를 이 점 오랑 십으로 나누고 각자 제곱 제곱. 그러면 내가 왜 백을 만들려고 애썼냐? 백이 우주단원에선 이 점 오의 오 승이거든. 그렇게 되면 이 점 오의 칠 승으로 이놈 바꿀 수 있지. 그러면 이 칠 승에 해당하는 이 지수에 해당하는 게 등급의 차란 말이야. 마지막까지 조심하면 돼. 그 칠을 태양으로부터 항상 태양을 기준으로 잡아. 태양에서 뺄 거냐 더할 거냐만 조심하면 돼. 이놈 밝은 놈이면 빼야 되는 거고 어두운 놈이면 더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 이 점 오의 지수 형태, 이 점 오의 지수 형태. 내가 지수를 구해야 되겠구나. 지수. 야, 지수 어딨어? 됐어? 어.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음, 뒤로 넘어가고요. 십팔 번에 제발 동태 서태 잘 읽고 음? 평가원 발명 그대로 냈잖아. 그리고 그 엘니뇨 처음 기본 개념 시간 잡을 때 서태 동태 해서 보통 서태, 동태가 제일 많이 나오는 거. 그 다음에 동태를 대표해서 페루, 칠레. 그리고 이번 교육청에 나왔던 표현 중앙태평양까지도 동태로 볼 수 있고, 그 중앙태평양에 있는 게 타히티지. 그 다 동태를 대표할 수 있어. 그 다음에 경도로 따지면 동태니까 W가 들어가 있을 거야. 오케이? 그럼 다 동태야. 그리고 서태는 보통 잘 나오는 게 호주인데 좀 심하면 그쪽이 이제 동남아 쪽이란 말이야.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심하면 파푸아 뉴기니, 뭐 필리핀 여기 다 서태 쪽. 그래서 라니냐가 심해지면 그쪽까지 뜨거운 물이 확 밀려가서 거기에 거대 저기압이 막 생기고 그래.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가뭄이냐 홍수냐 보면 되고, 십구 번이 음, 되게 좋은 문제야. 십구 번. 십구 번이 이제 어떤 세팅이냐면 퇴적물이 쌓일 그 당시의 위치가 해령 자체 이동이 결정하느냐, 아니면 판의 생성 속도 응애가 결정하냐, 아니면 판의 이동 속도가 결정하냐. 이것에 대한 개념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퇴적물이 쌓일 당시에 그 지점의 위치를 결정하는 건 판의 이동 속도잖아. 지피에스 상에서 그 지점을 측정한다고 하면 만약에 일 년 후에 그 지점이 일 센티미터만큼 저쪽으로 이렇게 밀려가는 것은 판의 이동 속도에 의한 것이잖아. 이해돼? 이 문제가 맞닥뜨렸을 때 새로웠던 거는 퇴적물이 쌓이는 지점의 복각을 기록해주는 그 지점을 결정짓는 요인이 판의 이동 속도라는 그 개념을 연결짓는 게 처음 나온 거기 때문이야. 잡아, 잡아, 잡아. 지금 어떤 세팅이냐면 요걸 이따가 인세트 십삼에서 연습할 건데, 예를 들면 이거야. 해령에서 응애가 사야. 확장 속도, 생성 속도, 발산 속도, 고지자기 줄무늬의 대칭성, 응애 다 같은 말. 새롭게 땅이 탄생하는 속도. 그리고 해령 자체가 일로 이동해, 이쪽으로. 그러면 응애와 해령 자체 이동으로 오른쪽에 있는 판의 이동 속도가 오로 결정이 되어지는 거야. 그 판이 혼자 발이 달려서 가는 게 아니라 옆에서 막 밀어주는 힘들이 있으니까 이동하는 거잖아. 이해돼? 왼쪽은 응애가 사로 밀었는데 해령이 다시 일로 이로만큼 땡겨가. 그러면 왔다리 갔다리 상쇄되면서 결과론적으로는 이놈은 삼으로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야. 이해돼? 지금 이런 세팅이야. 그럼 봐봐, 상황을 보여줄게. 그 깊이를 보면은 삼이 제일 옛날에 쌓인 애잖아. 그 삼이 쌓일 당시의 상황을 복원했어. 그러면 해령이 요쯤에 있고 왼쪽에 있는 A 지점과 오른쪽에 있는 B 지점은 해령으로부터 각각 요만큼씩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거기에 위치에 고지자기 복각이 그대로 그 지점에 기록이 된 거야. 퇴적물이 쌓이면서. 그런데 만약에 얘네들이 해령을 기준으로, 해령을 기준으로 한쪽 방향에 놓여 있다고 하면 그런 경향성이 나올 수 없어. 경향성이 똑같이 나와야 돼. 왜? 한쪽 방향에 있다고 하면 같은 판 위에 있는 거고 같은 판의 이동 속도에 의해서 그 지점이 결정되는 거잖아. 근데 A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삼씩 변하고 있잖아. 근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오씩 더 팍팍 변하잖아. 그럼 얘네들이 지금 이동하는 속도가 다른 거 아니야. 당연히 해령으로부터 서로 다른 지점에 있어야지. 이해되겠어? 그럼 봐봐. 그 다음 상황이야. 좀 시간이 흘렀어. 그래서 해령이 이동했고 그리고 여기서 응애응애 땅이 탄생했어. 그렇기 때문에 요 지점과 요 지점은 해령으로부터 응애에 의해서 좀 더 멀어졌고 판의 이동에 의해서 이 지점이 여기까지 가버렸어. 근데 그때 그 지점에서 다시 한번 퇴적물이 쌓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그때 그 지점의 위치를 기록해 주는 게 거기에 복각이잖아. 말하자면 예를 들면 그 이 미터에 들어가 있는 지점이 쌓일 당시의 위치는 일 엔이었다고. 플러스 일이니까 내 맘대로 그냥 대략. 어차피 대략 잡는 거니까. 그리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십오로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놈이 쌓일 당시의 위치는 십오 에스였다고. 다시 좀 더 시간이 흘렀어. 그래서 얘네들이 다 판의 이동해서 밀려갔어. 얘네 기록은 그대로 가지고 갔고 그 위에 다시 한번 퇴적물이 포옹 쌓이는데 그 위치에 그 지점에 기록을 해줄 거 아니야 걔가. 그럼 플러스 사로 기록됐으니까 내 맘대로 얘가 탄생할 때 당시에 이 지점의 위치가 사 엔이라고 해보자고. 그럼 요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십이 기록되어 있으니까 내 맘대로 그냥 이십 에스에서 탄생했다. 이놈이 쌓일 당시의 위치가 이 지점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상황이. 상황이 좀 이해돼? 응, 응. 그렇게 해서 풀면 돼요. 됐어? 요 상황이 조금 새로워서 좀 헷갈렸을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십 번이야. 이십 번은 요게 이제 해마다 그 해에 유행하는 문제가 있거든. 근데 이제 요 문제는 작년에 약간 유행을 했던 문제, 이제 왼쪽인데 왼쪽 그림은 혼자 좀 스스로 그릴 수 있으면 좋겠어. 별, 행성, 행성이 또로도로도 또 도로도로도 해서 별 앞으로 이렇게 와서 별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순간을 선생님은 요 행성의 앞꼭지를 이렇게 기준으로 잡아서 보통 그래프를 그려. 그럼 요 지점부터 어두워지기 시작할 거 아니야. 그래서 언제까지 어두워져? 행성이 쏙 다 들어간 그 순간까지 어두워져.
그리고 그 광도가 유지가 되다가 그 밝기가 유지가 되다가 행성 여기 여기 나가려고 하는 그 순간부터 다시 밝아지겠지. 밝기가 회복이 돼서 다 나갔어. 그 순간 다 회복됐고 다시 그게 유지되겠지. 그럼 요때 보면 그림만 잘 그려놓으면 바로 보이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행성의 지름이랑 똑같아. 거속시니까 얘는 시간이니까 여기 간격에다가 속도만 곱해주면 행성의 지름이 나온다고. 대신에 요 V는 항성에 대한 행성의 상대 속도라고 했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별이 이쪽으로 일로 이동할 때 행성이 이쪽으로 십으로 이동한다. 같이 도니까 같이 도니까. 근데 지금 별을 고정시켜 놓고 행성만 보겠다는 얘기 아니야. 편의상. 그러면은 요 속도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십일이 들어가는 거야. 예를 들면. 이게 상대 속도의 개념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마찬가지야. 그림만 잘 그려놓으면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그대로 그대로 내리면 돼. 여기 까지가 별의 지름이랑 똑같지. 그러면 티 삼에서 티 원을 뺀 거에다가 역시 행성이 지나가는 속도에서 결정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행성의 속도를 곱해주는 거지. 물론 항성에 대한 상대 속도. 그걸 곱해주면 별의 지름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그 시간 간격을 읽어내면 시간 간격을 읽어내면 행성과 항성의 반지름비가 나온다고. 일 대 사로. 이게 이제 작년에 유행하던. 그런데 작년 이십 번의 수능이 그렇게 나와버렸어. 그래서 요거를 최신 버전으로 바꾸면 요런 거야. 이거는 지금 이 상황은 너희들이 관측자 입장에서 이렇게 지금 앞에서 보고 있는 거고, 요 상황을 우리는 이제 조물주 입장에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상황. 그래서 관측자 우리 눈깔은 여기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행성이 봐봐. 이렇게 와가지고 행성이 여기 앞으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는 그 순간 탁 멈춰보자. 그러면 요만큼이 행성의 반지름, 이만큼이 여기 그대로 똑같아. 별의 반지름. 그리고 작년 수능 표현에 그랬지. 중심별의 중심과 행성의 중심 사이의 거리는 중심별의 반지름의 사 점 이 배다. 뭐 이렇게 나왔잖아. 그 미친 문제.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를 이제 D로 잡아. 그리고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 사인 세타는 이렇게 나오지. 사인 세타는 D분의 요 직각삼각형의 높이에 해당하는 별의 반지름 더하기 행성의 반지름. 요거 돼? 그리고 봐봐. 한 번 더 할게. 요 놈이 이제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식현상 시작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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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두워질 때까지 여기까지. 여기 쏙 들어갔지. 그 순간 딱 멈춰. 그러면 이제 각도가 바뀌겠지. 여기 지금 주황색 그려놨어. 여기 세타 프라임으로 각도가 좀 바뀔 거고. 그때 직각삼각형의 높이에 해당하는 요만큼 여기 여기는 별의 반지름에서 행성의 반지름만큼 빼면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사인 세타 prime은 역시 D분의 별의 반지름 빼기 행성의 반지름 이렇게 되겠지. 요거 되겠어? 이 세타를 구할 수 있으면, 만약에 구할 수 있는 문제 세팅이 주어진다면 이렇게 구하나 저렇게 구하나 비슷하게 나올 거야. 완전 똑같진 않아도. 그래서 이건 대략적으로 평면화 시켜서 보자는 거니까. 사실 이게 좀 더 현실에 가깝지. 이해되면 요게 약간 요즘 버전. 됐어? 오케이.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인사이트 십삼 나갈게요.